면치기 논란 진실은 이이경 vs 제작진 정면 충돌. 야, 이이경이 놀면 뭐하니 관련해서 폭로를 하면서 지금 논란이 크게 다시 터졌어. 이이경이 최근 입장문을 냈는데 사생활 루머 해명하면서 놀뭐 하차는 내 선택이 아니라 제작진의 강요가 있었다고 말한 거야. 그리고 예전에 욕먹었던 그 면치기 논란 있잖아. 그것도 사실은 본인이 하기 싫다고 했는데 제작진이 국수집 빌렸으니 해달라며 요청했고 자신이 예능으로 하는 겁니다 라고 말했던 건 방송에서 통째로 편집됐다고 주장했어. 그래서 논란만 본인 책임처럼 됐다고 억울함을 토로한 거지. 그러다 보니 예전에 데프콘 티비에서 했던 면치기 관련 해명 영상까지 다시 재조명되고 있어. 근데 제작진도 이십이일에 입장을 냈거든. 하차 권유는 맞지만 소속사와 협의해서 스케줄 문제로 자진 하차라고 방송에서 말한 건 이이경을 위한 배려였다고 밝혔어. 면치기 강요 부분에 대해서도 이이경이 먼저 즉흥적으로 보여줘서 반응이 좋아 보였고 제작진이 다시 한번 부탁했는데 그 과정에서 편집이 잘못돼 논란이 커졌다고 사과했어. 지금은 이이경 주장 vs 제작진 입장이 완전히 엇갈려서 화제가 더 커진 상태야.